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순서에도 없는 순서를 집어넣어가지고 너무 당황스럽고 어, 목사님들 앞에 죄송합니다. 제가 이 축사를 할 그 신분이 되지 못하는데 이렇게 저한테 기회를 주셔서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벌써 알기로는 구 년 전에 김조, 에, 김정윤 목사 초대 목사님이 목사회를 조직해가지고 오늘날 구대까지 이렇게 아무 일 없이 참 은혜스럽게 교계의 에, 발전을 위해서 또한 친목을 위해서 이렇게 오늘날까지 잘 진행해 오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아, 초대에서부터 팔 대, 구 대까지 모든 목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이 목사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또한 모든, 에, 교계에 큰 영향을 끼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목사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또 새로 오늘 김종윤 목사 새로 회장으로 취임하셨는데 목사님을 통해서 더욱더 단결하며 목사회가 날로 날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축하를 해드립니다. 어제 제가 인사 말씀을 했는데 간단하게 어제 인사 말씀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께 말씀을 들려드리고 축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뉴저지 한인 장로연합회가 창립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시는 은혜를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있기까지는 그동안 많은 분들의 관심과 신념, 용기가 요구되어 왔으나 그 누구도 쉽게 앞장서지 못하고 뜻을 실현시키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택하여 새로운 복음사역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뉴저지 장로연합회를 통해서 뜻있는 주의 동역자들이 보다 더 참여하고 협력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는 신실한 도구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격변하는 세대 속에서 신앙적 가치관의 타락으로 특히 청소년들의 시대적 동향은 너무도 우리의 가슴을 아프게 하며 미래에 대한 암울함과 희망보다는 절망이 앞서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를 살아가는 기성세대들의 진정한 반성과 변화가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며 주의 동역자들과 함께 어둠을 밝히고 뜻있고 보람있는 뉴저지 장로연합회가 될 수 있도록 기대하며 협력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